내 커리어에 이런 남자를 만나야 되나? 조금만 더 찾아볼까? 하다가 소개팅 자체가 이제 줄어들어. 친구도 소개를 이제 안 해주기 시작해요.
대표님 한번 보세요. 대풍호 티비에서 낫솔 보시죠?
네네네.
홍해나 씨가 자기가 결혼을 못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나이대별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대표님 한 얘기랑 똑같아가지고 맞는지 한번 봐주세요.
오, 맞네.
진짜 사실이에요?
맞아요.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여자분들한테 저런 말을 진짜 수십 번도 듣거든요.
진짜요? 지금 보면 결혼하고 싶은데 이 말 하잖아요. 아, 마음이 안 따라간다.
정확하게 얘기하면요, 마음이 안 맞는 게 아니라 사회랑 내 타이밍이 안 맞는 거예요. 왜냐면 이십 대에는 내가 그냥 가만히 있어도 결혼을 할 줄 알거든. 근데 그게 지금은 안 돼요. 왠 줄 알아요? 요즘은 사랑만 갖고 되지 않는 시대고 남자들도 호락호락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게 안 돼.
근데 대표님 실질적으로 남자는 또 이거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요. 결혼을 미루는지에 대해서도.
그래서 남자분들하고 결혼을 잘하고 싶은 여자분들은 이 얘기를 꼭 들으셔야 됩니다. 여자들이요, 결혼을 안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구조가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흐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 건데, 여자가 이십 대 초반부터 사십 대 노처녀가 되기까지 심리적인 변화의 그 단계에 대해서 다섯 단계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만약에 공감 안 되잖아요. 나는 이 일 그만둬야 돼요.
그 정도요?
그 정도입니다. 첫 번째, 이십 대 초중반입니다. 이때는 결혼 그냥 당연히 되겠지 라는 마인드죠. 우리 이십 대 피디님들 지금 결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하면 하는 거고 말면 마는 거고.
많은 거다. 결혼을 그냥 계획이 아닌 예정된 일로 여기는 시기예요. 타이밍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결혼이 된다. 배경 설정처럼 생각을 하는 거야. 현실적인 것보다는 이상적인 미래에 대해서 집중을 하게 되는 거죠. 나도 그랬어요. 내가 스물다섯 살 때 한 스물아홉 살에는 어떻게든 결혼하겠지라는 낙관적인 상상을 하게 돼. 거기다가 요새 에스엔에스 속에 이미지까지도 영향을 받게 되죠. 젊은 부부, 예쁜 결혼식, 로망을 꿈꾸게 되는 거죠. 근데 실질적인 준비는 굉장히 미비해요.
어, 왜 그런 거예요?
결혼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계획이 없기 때문에. 결혼을 아까도 얘기했지만 희망이 아니라 배경 설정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이런 거지. 결혼은 언젠간 하겠다. 고정값으로는 박혀져는 있지만 실행 전략이 없는 거야, 한마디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지. 그렇다 보니까 현실과 기대의 간극이 존재할 수밖에 없죠.
그런 채로 그냥 계속 살게 되겠는데요?
그냥 그렇게 사는 거야. 이십 대에는 그렇게 흘러가게. 그러다가 이제 두 번째 이십 대 후반이 됐어요. 이런 걸 고민을 해. 연애에서 자유를 택할 것인가, 결혼을 해서 무게를 택할 것인가, 뭐 이런 고민을 한 번쯤은 해봐요. 왜냐면 지금은 자유로운 연애가 훨씬 더 익숙하고 편안하거든.
어, 왜 그런 거예요?
현실 감각이 이십 대 초반보다는 생기기는 시작해. 왜냐면 주변에서 결혼하는 친구들이 아주 가끔씩 있거든요. 그러면서 결혼이 감정이 아니라 책임이라는 거를 보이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막 일을 시작해서 몇 년 차 되는 단계잖아요. 한참. 그렇다 보니까 이제 커리어가 더 중요하니까 결혼에 대해서는 생각을 미루게 되는 거죠. 여자분들이 이때 이런 말 되게 많이 해요. 결혼하면 내가 포기할 게 너무 많아진다. 그리고 또 왠지 심리적으로 이런 게 있어. 지금 만나는 남자친구가 혹시 있다면 더 좋은 남자가 올 것 같은데, 이런 막연한 <laughs> 상상도 하게 되거든요. 기대도 하게 되고 그런 가능성을 쫓게 되는 거죠. 근데 왜 그런 생각을 하는 줄 알아요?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생기기 시작하거든요.
지금 이십 대 후반인데 뭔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요 나이 때 되면 주변 언니들, 주변 오빠들 보면은 결혼해서 힘들거나 이혼의 위기에 있거나 이혼을 하거나 이런 것들을 이제 접하게 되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여자들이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와서 뭐라는 줄 알아요? 아우, 이 남자친구 너무 좋기는 한데 확신이 안 서요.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러면서 감정의 불확실성에 굉장히 민감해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이 시기 때 가장 많이 헤어지는 시기예요.
대표님 정리해보면 이런 거네요. 지금 내가 이 남자가 편하긴 해. 근데 왠지 더 좋은 남자가 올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이 남자를 놓고 가자니 애매하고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여자들이 예민해.
그렇죠. 모르는 거지. 선택을 할 수 있는 시기니까 그만큼. 그러다 보니까 결혼할 타이밍을 일부러 미루게 되기도 하죠. 왜냐면 아직 조금은 더 놀고 싶고 인생을 조금 더 즐기고 싶거든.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는 이십 대 후반 여성분들한테 항상 해줘요. 연애의 달콤함은 정말 나도 안다. 그리고 결혼도 무겁게 느껴질 거 안다. 그래서 지금은 아직 언니 아니에요 라고 얘기하는 것도 이해가 되지만 이 시기의 소중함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요, 정말 좋은 사람을 지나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항상 언급했지만 능력 있는 좋은 남자들과 결혼한 여성은요, 거의 보면 요 시기 때 많이 해요. 이십 대 중후반. 이 황금 시기를 절대 놓치지 않죠. 그래서 이 이십 대 후반 요 시기가 좋은 결혼을 하느냐, 노처녀로 가느냐, 어딘가에 초점을 맞춰야 될 정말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다음 세 번째, 삼십 대 초반이죠. 슬슬 결혼 생각을 좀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또래 친구들이 서른하나, 서른둘 되니까 결혼 얘기가 서서히 들려와. 나랑 같이 놀던 친구들이. 그러니까 상대적 박탈감과 조급함이 서서히 좀씩 밀려오지. 어, 쟤 나랑 같이 놀러 다녔던 애인데 언제 저렇게 연애하고 결혼한다 그러지? 너무 괜찮은 남자랑 결혼했는데? 이런 것들을 좀 경험하게 되죠. 이러면서 이제 부모님의 압박이 조금씩 들어옵니다. 너 이제 서른둘 됐잖아. 내년이면 서른셋이야. 결혼해야지. 결혼 적령기에 너는 끝자락이다. 라는 얘기들을 좀씩 하기 시작하죠. 그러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압박감이 상승을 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제 난 진지하게 연애를 한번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진지하게 연애할 상대들은 가고 없어. <laughs> 서로 결혼을 생각하는 사람은 드물다 보니까 계속 시간은 가는 거죠. 왜냐면 이제 이때 만나는 남자들도 어느 정도 계산기 두들기거든. 여자들 입장에서는 삼십 대 초반 요 정도 되면은 경제적으로 조금 그나마 안정이 되어 있지만 이미 그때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내가 이 사람 놓치면 또 이런 남자 만날 수 있을까? 그 남자에 대한 불안감이 나도 모르게 들어요. 왜냐면 내 눈에도 괜찮으면 이십 대 동생들 눈에도 괜찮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아, 그 한방 언니가 얘기한 이십 대 후반 이게 정말 중요하구나, 이래서 중요하다고 했구나를 서른한두 살 되면 체감합니다. 그와 동시에 결혼에 대해서 고민이 구체화가 돼요. 근데 여기서 또 문제가 발생을 하죠. 왜냐면 이제 알만 알고 고민이 되니까 행동하기가 이제 더 힘든 거야. 조심스럽고.
저 궁금한 게 알 만큼 알면 오히려 더 행동이 빨라질 것 같은데 왜 더 더뎌지는 거예요?
알 만큼 알았는데 나이가 내가 삼십 대가 넘다 보니까 괜찮다고 생각하는 남자들은 이십 대 여자들한테 더 많이 시간을 쏟잖아. 우리가 이십 대에는 가만히 있어도 남자들이 막 와서 말도 걸고 잘해주고 뭐 이랬는데 딱 삼십이 넘어가서 서른하나, 서른둘이 되잖아요. 현저하게 그게 반으로 줄어요. 그리고 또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어느 정도 벌 만큼 벌고 나 정도 스펙이면 괜찮아. 근데 지금 내가 만나는 남자가 뭐가 좀 아쉬워. 키가 작다거나 연봉이 좀 아쉽거나 어, 집안이 좀 아쉬운데 이때 그냥 아쉬워도 가야 되는데, 아 내가 굳이 내 커리어에 이런 남자를 만나야 되나? 조금만 더 찾아볼까? 하다가 네 번째 삼십 대 중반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나는 왜 아직 혼자인가? 깊은 생각을 하게 되는 시기죠. 이미 이때는 이잖아요. 조금 아쉬운 남자랑 간 그 내 친구들이 결혼을 하고 출산을 하게 돼요. 나랑 점점 멀어지게 되죠. 삶이 달라지니까. 그리고 소개팅 자체가 이제 줄어들어. 결혼한 친구한테도 야 니네 오빠 정도 되는 남자 있으면 소개해줘. 아 우리 오빠 주변에 이미 다 갔어 하고 친구도 <laughs> 소개를 이제 안 해주기 시작해요. 나는 솔로다 프로 보면은요, 피디들이 어디서 만나세요 이성을 물어보면 뭐라 그런 줄 알아요? 만날 데가 없다 그래. 그만큼 소개팅 기회가 사라지는 거야. 그래서 내가 나이가 이제 딱 들다 보니까 좋은 사람을 봐도요, 괜히 자신감이 떨어지고 내가 괜찮은 사람인가? 이런 의심까지 들어. 결혼에 대해서 두려워지는 거야. 내가 정말 결혼해서 잘 살 수 있을까? 실패하진 않을까? 그리고 외로움에 지치는 거죠. 주변 사람들이 걱정해주잖아. 너 이 나이 때까지 안 가면 어떡하냐. 이게 어떻게 짜증이 나. 이제 듣기도 싫은 거야. 잔소리처럼 들리는 거죠. 마음은 급한데 행동은 더 조심스럽고 이상한 사람 만날까봐 두렵고 무섭고 사람이 나이 들수록 쫄아들잖아. 마음이 얼어붙는 거죠. 다섯 번째, 삼십 대 후반과 사십 대 초반이 되는 거죠. 뭐 이런 분들은 항상 하는 십팔 번이 있어요. 혼자도 괜찮아요 하지만 울고 있어 표정. 이분들은요 딱 두 부류예요. 포기 아니면 후회. 내가 왜 그때 그랬을까요? 혼자 살게요. 그래도 결혼을 한번 해봐야 될 텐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계속. 겉으로는 굉장히 초연해요. 바빠서 못 갔어요 라고 하지만 막상 얘기하면 되게 씁쓸하고 아우 힘들어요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세요. 자연스럽게 연애나 결혼 얘기를 피하게 되고 삼, 사십 대 친구들은 어떤 얘기하면 주변 사람 얘기를 그렇게 많이 하잖아. 내 친척 동생이, 내 친구가 얘기 많이. 왜냐면 자기는 할 얘기가 없거든. 외로움을 인정하기가 더 힘들어. 내가 초라하게 보일까봐. 혼자도 얼마든지 멋있게 살 수 있는데요 뭐. 쿨한 척 하죠. 그러면서 이제 심해지면 소개팅이나 만남 자체를 꺼려해요. 아우 귀찮아요. 그냥 쉬는 게 나아요. 이런 말로 방어를 하지. 자기 괴로움을 잊으려고 애쓰는 거야. 고양이 세 마리 다섯 마리 키우고 막 강아지 두 마리씩 막 목욕시키고 난리도 아니야. 그러면서 이제 허전함을 채우는 거죠.
근데 대표님, 지금 저희가 이렇게 이십 대 초반부터 해서 사십 대까지 들어봤잖아요. 레파토리가 진짜 다 똑같아요?
비슷해요. 이십 대는 조금만 더요. 할 게 많아요. 삼십 대는 생각은 하고 있는데 이, 삼 년만 더 있다가요. 이제 삼십 대 중반 후반 돼서 오면 포기해야죠. 제 일만 하려고요 했다가 사십 대 되면은 이제 힘들어요. 저도 혼자 있는 게 더 좋아요. 거의 비슷비슷해요 레파토리가. 여기서 근데 남자분들이 알아야 될 게 뭘 것 같아요. 여자들은 뭔가 계획을 세우기가 솔직히 힘들어. 성향 자체가. 결혼이라는 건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남자가 조금 서둘러줘야 여자가 못 이기는 척 하는 것도 있거든요. 여자가 우리 결혼해 결혼해 하는 케이스는 많이 없어. 남자가 결혼을 하자 하자 해서 아 그냥 남자가 하자 그래서 했어요. 이 얘기를 제일 많이 하거든요. 그럼 언제 남자는 여자의 적정 시기 언제 공략을 하면 될까요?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
이십 대 후반이 제일 좋고요. 힘들다면 삼십 대 초반에 푸시를 하는 게 좋죠. 근데 이 시기도 놓쳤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 남자도 혼자 살아야지.
오늘 제가 이십, 삼십 대 여자들의 결혼에 대한 마인드 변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 영상을 보면서 시청자분들 어떠셨어요? 공감이 좀 되시나요? 내 얘기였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주변의 여자친구들이 딱 저랬었지 라고 하면서 이해되는 남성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결혼은 타이밍이고 흐름이야. 그 마음의 흐름을 이해하지 못하면 아무리 좋은 사람을 만나도 타이밍을 잡을 수가 없어요. 중요한 게 뭐냐면 이 흐름은 혼자서 절대로 잡을 수가 없어요. 결혼할 의지가 있어도 혼자서는 두렵고 애매하고 이게 미루게 되거든요. 그래서 남자들이 강하게 좀 어필을 해주고요. 땡겨줘야 나도 결혼할 수 있고 그녀도 결혼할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내 남자친구가 지금 결혼에 대해서 나한테 강하게 이렇게 땡기지 않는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잘 땡길 것 같잖아 내가. <laughs> 제가 한번 시원하게 도와드릴 테니까 결혼에 고민이시고 지금 당장 결혼에 관심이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부담 없이 연락 주세요.